저는 사실 이제 가기 전에 제가 봐왔던 이제 정글은 바다가 펼쳐질 줄 알고 저는 뭐 래시가드도 챙기고 <laughs> 또 뭐 좀, 좀 잠수를 깊게 하면은 방수용 후레쉬가 필요하다고 해서 후레쉬도 막 세네 개 챙겨가고 그랬는데 어, 잠수를 할 일이 전혀 없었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근데 제가 갔던 곳에는 생각보다 모기가 많았는데 맹그로브 숲이어서 모기가 되게 많았는데 모기 스프레이를 제일 유용하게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여행이라고 해도 되나요?
어, 갑자기 가식적인 웃음들이.
<laughs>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이제 언니가 제가 물품을 사러 갔을 때 언니가 뭐 열매를 딸, 딸 때 편리하게 뭐 망도 챙겨가고 뭐 해라 했는데 어, 열매를 딸기에 전혀 열매가 없었고요. 어, <laughs> 그리고 뭐 너가 갔다 오면 정말 스쿠, 스쿠버 다이빙 그게 정말 취미로 삼을 정도로 재밌을 거다 했는데 어, 바다 마지막에 한 번 구경했고 정말 <laughs> 그래서 사실 어, <laughs> 되게 사실 세정 언니한테 세정 언니한테 들은 게 많은데 어, 현장에 가니까 생각은 안 나더라고요. 어, 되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<laughs> 아, 저는 좀 특이하게 음, 제가 이제 모기 스프레이를 가져갔을 때 어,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우진이가 제일 그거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.
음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아, 모기 스프레이를 쓰는 걸요. 네.
뭐
특이하게 뿌리시는지 아니면 네.
제가 비교적 많이 뿌렸던 것 같아요. 일단 벌레를 굉장히 싫어하고 모기 물리는 걸 되게 싫어해서 그냥 시간 나고 틈만 나고 그냥 눈에 보이면 계속 뿌렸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자주 뿌려서 아무래도 미나 씨 기억에 그렇게 어, 남았던 것 같고요.